안녕하세요. 무삿 전대입니다. 네, 최배달 벤치프레스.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몸을 딴 걸로 좀 풀고 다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 할 수 있다. 나는 할 수 있다. 날 지켜봐줘. 지켜봐줘. 도와줘. 도와달라고. 아, 도와달라고.
드디어.
네.
오, 좋습니다. 어, 펌핑 좀 됐군요.
네, 지금 살짝 몸을 좀 풀었는데 최배달 프레스를 제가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근데 이거 도와줘야 돼. 저 어, 이게 충분히 이게 지금 헬스장에서는 할 수 있는 무게야.
처음에.
이게 봉이 십오 킬로그램 정도, 십오 킬로그램 정도 하지 않을까?
음, 음, 음. 근데 어, 어떤 거에 위압감이 있는 거지?
아, 내가 이, 이 기에 눌리는 거지.
음. 이, 아, 이 최배달 이 벤치프레스 기에?
최배달 이, 이거 봐. 여기에 내가 눌리는 거야, 기가. 이 세월에.
그
몇 킬로 정도 할까요?
십오 킬로그램.
네. 십오 킬로그램?
십오 킬로그램.
요거 한 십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.
요거 십 킬로그램.
이 봉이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 하지 않을까요? 안 돼요?
안 돼.
어, 그러면은 왜 못 들지?
약해서.
그 삼십 킬로그램야.
네?
한쪽, 한쪽에 삼십 킬로그램라고.
이쪽에 한쪽에 삼십 킬로그램예요?
그래, 십오, 십오.
십오, 십오.
십오, 삼십 킬로그램. 보, 보, 봉이 한 칠 킬로그램.
어, 삼십이.
봉이 한 칠 킬로그램요?
그렇지.
그러면은 육십칠 킬로그램요?
그렇지.
아, 육십칠 킬로그램 정도면 할 수 있는데.
그럼 왜 못 들어?
어, 못 들겠어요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
들어! 숭고하게. 이거 누가 한번 좀 도와줘야 되는데, 처음에. 아니, 진짜 한번 처음에만 도와줄 수 있을까요?
음. 그래.
어, 힘들다. 오, 진카구만. 이놈 죽기. 이놈 죽기. 하나, 둘, 셋. 아, 한번 놔주셔도 됩니다.
오,
샤, 제발. 샤, 샤, 난 아직 힘이 남았다.
넷,
자,
다섯,
자, 두 개 더 하겠습니다.
어,
하나 더 하겠습니다.
성공!
이야, 나도 이거 안 들어간다.
네, 도움을 주셔가지고 제가 이게 이게 뺄 때랑 넣을 때 무서우니까, 근데 그 안정감이 있다 보니까 제가 힘 다 빠져도 뭐 도와주시니까
친구 있잖아. 친구가 도와줘야
<laughs>
도움이 안 돼요, 도움이 안 돼. 찍어야 돼.
도움이 안 돼요. 오늘 최배달 나중에는 여기 바벨을 아, 여기 이거를 더 해가지고 아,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최배달 성공에 도움을 많이 주셔가지고 저기 제 마스터 어?
가요.
고생하셨습니다. 들어가세요. 네. <laughs>
그럼에도 나는 매번 새로운 강적을 찾아 나선다.